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페이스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Speeding Wall이라는 아주 꿀잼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잠깐만요. 와. 아, 제가 이거 여러 번 해봐가지고. 잠깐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안 걸릴까봐 이렇게 포인트를 사놨어요. 자, 이걸 먹으면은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요. 아, 되게 오랜만에 하네. 자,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The wall? 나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10,000포인트구나. Money bag. 6스피드. 이거 buy, 아, 안 되네. 왜 안 되지? 웹신고. 왜 안 돼? 갑자기 안 되네. 자, 홀짝홀. 아! 아. 작아져라, 뼈뼈뿅! 뼈뼈뿅! 안 돼! <laughs> 아, 내가 복수할 거야! 가자, 가자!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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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와! 와! 가라! 우후! 잠깐만요. 안 돼! 아, 내가 어떻게 했는데. 쪼꼬미, 쪼꼬미. 쪼꼬미, 쪼꼬미. 안 돼, 누르지 마! 누르지 말라고! 어? Reindeer? 우와. 자, 스토어에서 아까 더 빨라지는 거 있었죠? 4배 스피드. 1. 와, 짱 빨라, 짱 빨라, 짱 빨라, 짱 빨라! 들어가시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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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호! 와! 안녕, 훈남. 오. 와, 야! 아이, 나쁜 놈들. 다시 간다! 재도전! 하! 이런. 어? 방금 이상한 곳을 봤는데? 잠깐, 기분 탓인가? 방금 이상한 곳을 봤어요, 여러분들. 이거 계속 먹어줘요, 먹어줘요, 먹어줘요. 먹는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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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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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수고해라. 왔어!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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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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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빨리! 우후! 들어, 들어, 들어. 가자! 해! 어? 저기요? 잠깐만요, 여기 어딥니까? 설마 깬 건가요? 설마 진짜 깬 건가요? 와, 여러분들 깼습니다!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못 깨, 이거 있으면은? 못 깨는 게 말이 안 되는 그런 거고요. 4. 이게 뭐지? 일단 이것들은 다 다시 여기 가서 벡터 스타트 여기에서, 아, 잠깐만요. 여기서 봅시다. 뭐 하는 건지 봅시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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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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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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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완전 좋은 거잖아. 야, 여기서 써봅시다. 우후! 와! 내가 누를 거야! 하하하하! 헤헤헤. 힝! 날라다니자! 어? 뭐하니? 한번 이런 거 사볼까요? 어? 잠깐만. 나 뭐야? 방금 뭐 이상한 거 지나갔는데? 눌렀지롱. 도망가! 도망가, 이놈들아! 소리 들어간다, 소리 들어간다, 소리 들어간다. 아이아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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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아이요.
여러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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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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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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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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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뛰어, 뛰어. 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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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지나가면 간다! 호잇! 우와, 아, 죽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 6스피드까지 얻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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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키라고, 이놈들아. 와, 비켜, 비켜, 비켜. 와. 응? 뭐야? 펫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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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분노의 질주! 먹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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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줘! 고잉! 들어가시고! 와후! 또 이겼습니다! 하하하. 히선 레인보우. 잠깐만요. 자, 한번 스토어에 여기 6 스피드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건 제가 못 살 것 같아요. 너무 비싸요. 제가 지금까지 산 게 4스피드예요, 4스피드. 이런 거 한번 사볼까? 이거 한번 사봅시다. 킹 오버 도스. 어? 왜 없니? 왜 없는데요? 이상하네. 킹 옥토포트, 이쿠이트, 슬로트, 5. 아, 다시 갑시다. 엄청 빨라요, 저. 전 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자, 빨빨빨빨빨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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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아, 안 되나? 눌렀어! 젠장! 오지마! 호!
I love spending time with you. I need a hug. I love spending time with you.
쟤 뭐래냐?
Will you be my friend? Let's be friends.
요들레이요! 와우! 요들레이요! 안녕. 가다! 가다! 질주, 질주! 질주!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 우와! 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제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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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번째 깼다! <laughs> 이렇게 세 번이나 깼네요. 야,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가면서 코인을 벌 수 있는 그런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저 벽을 피해서 도망치는 그런 게임이에요. 자, 잠깐만요, 여기. 엔딩은 여기 이런 폭포도 있어요. 이게 여기 점프도 가능해, 점프. 포잉! 워! 포잉! 자, 엔딩 어디서 할까요? 잠깐만요. 위널로 갈까요? 자, 위널로 왔습니다. 자, 여기서 얻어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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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빨리. 잠깐. 빨리 가야 돼. 네, 여러분들 오늘까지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빠빠! 다음번에 만나요!